구출해 올 수가 있어요. 91년 미래남북협력기금을 탈북자 구출했으면 486만 명을 구출했습니다. 다 쓸 필요가 없어요. 북한 정권에 주는 돈에 일부만이라도 구출하는데 쓴다면 5년 안에 10만 명만 구해오면은 북한 정권은 끝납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수단이 다 있어요. 이걸 하는데 돈 든다고 제발 걱정하지 마십시오. 통일 비용 얘기하지만은 예를 하나만 들자면 북한의 지하자원이 전 세계적으로 많습니다. 통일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낼 가치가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지하자원만 예를 들면은 지난해 국회에 보고된 게 6,918조 원이에요. 북한에 매장된 지하자원입니다. 마그네사이트는 세계 1위, 우라늄은 세계 1위가 호주인데 호주에 3배가 매장돼 있어요. 지금까지 언론에 공개된 통일 비용이라는 게 5,800조 원까지 나왔습니다. 피터백이라는 외국학자가 된 건데 아무리 통일 비용이 많이 들어도 북한의 지하자원만 우리가 개발해도 남한, 북한 모두 잘 살 수가 있고 남는 장사가 자유통일입니다. 1118조 원이 남았어요. 그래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통일이 될 때, 북한 동포들을 해방할 때, 죽어가는 이웃들을 구해내게 될 때, 정치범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때까지만 살아있어달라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그들을 구해내면은 대한민국은 인류 국가가 되게 돼 있습니다. 대한민국은 인류 국가가 된다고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프랑스의 기수르망이 얘기를 하고 지난해 골드만삭스가 세계 2위의 선진국이 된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엉망진창이에요. 판사 검사들까지 저 모양이니까 희망이 없어 보이지만 그러나 이것은 절망이 절대 아니다. 마치 새벽이 오기 전에 깜깜한 것처럼 칠흑 같은 상황이 지금 있지만 우리가 해왔던 의로운 일을 좀만 더 해나가면은 대한민국은 평화적으로 자유민주주의 통일할 기회가 왔다. 북한 동포들에 대한 면리를 가지고 그들을 구해내고 우리가 비난하고 라디오하고 탈북자를 구출하는데 좀만 더 노력하면은 정부가 나서지 않더라도 민간에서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는 갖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얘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뜨거운 강연해 주신 김성욱 기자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게 마지막 순서입니다. 만세삼창으로 오늘 이 긴 강연회, 또 뜨거웠던 강연회를 마감 짓겠습니다.